아, 책상 너무 더러워.
국어 면담을 해보았습니다. <laughs> 알파에 가서 면담을 해보았습니다. 면담 날짜는 2016년 5월 23일이고 직접 방문했고 면담 대상은 알파 주인님이었습니다.
아빠 주인
네, 질문을 먼저 이렇게 했습니다. 어떤 직업을 하다가 힘든 일이 없었나요? 하니까 답을 주문이 밀려 시간과 날짜에 맞춰 납품을 해야 할 때 힘들다고 말하고
말하셨고
질문은 왜 이 직업을 선택하셨나요? 라고 말했더니 적성에 맞고 즐거웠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몇 년 근무하셨나요? 라고 물었더니 10년 정도. 어렸을 적에 아저씨 꿈이 뭐였나요? 라고 물었더니 다 연예인이라고. <laughs> 아까 헷갈렸어. 그리고 또 물건 정리나 물건 사들여 오는 것이 힘들지 않냐고 물었더니 힘들지만 손님들이 구입한 물건들을 다시 채우는 일이 기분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질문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답이 손님들이 우리 가게에 오셔서 원하시는 물건을 구입해 가실 때입니다. 라고 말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응, Alt Tab에서 트세요.
네?
Alt Tab 눌러봐. 그건 Control Tab인데 지금. 마우스로 너가 조정해봐요.
다른 곳에.
아, 그러니까 너가 해봐. 밑에 그거야 지금 밑에 켜져 있는 거. 어, 그거. 전체 화면. 그렇지.
이하늘인데.
하늘이
이하늘 등이다.
행운을 빈다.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면담하러 왔어요.
면담하러.
학교에서 실습하기 괜찮아요. 한번 문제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이런 직업을 하다가 힘든 일은 없었나요?
주문이 많이 밀려가지고 시간과 날짜에 맞춰서 하려니까 그때가 조금 힘들었어요.
네.
그리고 왜 이 직업을 선택하셨나요?
문구점이 적성에도 맞고 재미가 있었어요.
이제 한 몇 년 정도 근무하셨나요?
한 10년 정도.
그러면 어렸을 적에 뭐 이 사장님 꿈이 있었나요?
꿈이 있었지.
그 꿈이 무엇이었나요?
연예인. 영화배우 같은 게 되고 싶었어.
잘생겼어요?
응, 잘생겼지.
이미 연예인이었는데.
물건이나 물건 사들여 오는 것은 힘드시지 않았나요?
근데 조성민 때문에
힘들긴 했지만 손님들이 구입한 물건을 다시 채우는 거는 행복한 일이잖아.
일하시면서 가장 보람이 느낄 때 언제였나요?
어서 오세요. 손님들이 우리 가게에 오셔서 원하시는 물건을 구입해 가실 때 그때 가장 보람 있었다.
네가 지목해. 소연아, 니
감사합니다.
친구가 옷을 응? 저건 뭐지?
자, 마무리 인사하고.
아, 이건 잊지 마라.
네.
감사합니다.
자, 발표 잘해주는 이하늘 팀에게 모두 박수.